사령화 애들이랑 있는 디코의 방에서 제가 그냥 장난으로 별 생각 없이 제 뭐 미친 작명 센스를 가지고 그냥 제가 이름을 킹왕짱 청목으로 그냥 해놨거든요. 그냥, 그냥 별 의미 없어. 그냥 킹왕짱 청목 이렇게 해놨는데 <laughs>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보니까
미친 건 알기 나는 거지.
<laughs> 미친 건 알기 무슨 소리예요. 그래서 제가 킹왕짱 청목이라고 해놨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. 제가 이렇게 킹왕짱 청목이라고 해놨단 말이에요. 디코 이름을 킹왕짱 청목이라고 해놨는데 이제 별, 별 뜻 없었어. 근데 별 뜻 없이 이렇게 해놨는데 애들이 절 따라서 이름을 바꿔놓은 거예요. 나는 그냥 백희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? 얘는, 얘는 그냥 나는 그냥 백희. 그 다음에 미친 피지컬 비화. <laughs> 미친 피지컬 비화. 지존 주먹 메마리. 지존 여기 있어. <laughs> 지존 주먹 메마리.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게 보고 너무 웃긴 거야. 저는 이렇게 하려고 이름 지은 건 아니었는데 그냥 이제 제가 이렇게 만-, 이렇게 해놓고 애들끼리 놀다가 제가 이제 아, 나 먼저 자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먼저 갔어. 너네끼리 재밌게 놀아라 이렇게 하고 <laughs> 애들한테 나는 나 없이 놀아도 나 없이 제-, 엄청 재밌게 놀아도 전혀 안 섭섭하다. 너네끼리 싸우지 말고 재밌게 놀아라 이렇게 하고 이제 갔어. <laughs> 그랬더니 이렇게 따라온 거야. 너무 귀엽지 않아?